교사는 과학 다 경찰 있는 도넛 테이블을 과학 시간 보자. 드디어 과학 시간. 과학 시간. 너 한번 러진 과학 거? 오, 드디어 과학이다. 과학 시간에 고양이가 과학 시간. 네? 에? 아, 오유, 이렇게. 와, 이게 과학 시구나. 과학 시간에 그래서 박사님 드디어 과학 수업이다. 박사님, 박사님. 음? 자, 이제 박사. 좋아, 여기에서 그렇고. 좋아, 여기에서 그렇고. 와요. 우와, 과학 왔어요? 30분 후. 뭐야, 과학 시간. 과학 시간에 이건 좀비가 아니가 떠요. 이게 좀비가 되게 나요.
쌍둥이요. 그런데 어땠나요? 해서 거에서 요 그러고 봐. 좋아. 과학 시간에 빨리. 나무 밑에 수업이 있는 나베지야. 나베지야. 탕탕탕탕. 배지하고 크로바. 탕탕탕탕. 크로바. 근데 그래서 인걸 예. 도넛 데이브를 아저씨를 바로 경찰관으로 감옥가. 지금 잠시 이제 아저씨가 있고 좀비가 뭐야? 그래서 아저씨와 좀비가 나온 것 같다. 어, 아저씨 좀비? 어. 뽀비보. 관리 보스가 관리 보스야. 관리야, 넌 뭐 하는 거야? 일단 이거 잠깐만. 이거 얘들아, 빨리 탈출해. 알겠어. 네. 이랬다. 그냥 가서 그걸 그럼 뿐이 이건 네가 경찰관으로 도너데브 왔어? 나 왔다. 도너데브 왔다. 이제 편의점으로 가볼까? 편의점으로. 편의점으로 가. 좋아, 이제 편의점으로. 좋아, 편의점으로 갈 수 있겠다. 오, 오. 물건으로 진정 와서 이따 저기요. 에, 제 공격과 고 그럼 D 파소금 응 넣어서 오, 됐다. 뭐가 나온 걸까? 여기에서 그런 걸 경찰관은 어디가 편의점 좀비다. 편의점 좀비. 에이. 저 깼다. 뭐야? 도넛 테이브가 물렸대. 나는 경찰 건으로 이기네. 빨리 경찰집으로 가보자. 잠시 후. 여기가 경찰집, 경찰이. 네. 오. 뭘, 그럼. 경찰직으로. 그때, 그래가지고 경찰들이, 하고, 경찰 감옥 와서 걸어가야겠다. 네, 알겠어요. 뭔데, 지금. 아, 뭔데, 지금 너. 야. 아, 여기가 지금 없냐? 도너데이브! 도너데이브 경찰다! 도너데이브! 뭐야? 나, 내가, 아유, 나, 야, 어휴, 야, 그 눌러줘라. 어, 쟤 있잖아, 얘 있잖아. 오, 산동. 오, 도나이씨. 정우와 진짜. 제모할 진짜, 야, 친구야, 친구님. 아, 아니 그다. 어, 도나들아, 야, 도나, 좀비들을 물려. 어, 붕대. 오, 저기 이래. 아, 도나, 곰팡이. 야! 오! 네! 했다! 오, 그래. 구워서, 야! 야! 오! 안 돼! 응. 해도제를 도너, 순! 건 거야? 어, 부활해요! 오, 큰 도넛! 야! 큰 도넛 해도하고, 큰 도넛! 큰 도넛! 고금. 오, 아야! 개. 어휴. 일로. 겹을 켜더라. 겹을 켜. 어, 저기. 야, 이. 오, 아야야야야. 오, 안 돼, 거야. 좋아. 얍! 또 됐다. 오. 잘가, 떠나라. 라, 오. 어찌? 어, 다크제, 다터 제로? 너의 여기에서 간다. 계속으로 간 정영장으로 간다. 야. 어, 뭐야? 아니, 그런 레이저로. 야, 아니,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따라랑, 견말의 지정 계속.